<gasps> 물이 너무 깨끗해. 어, 너무 깨끗해. Like soft start.
No, it's more like a blizzard.
Yeah, 알래스카 맛만 아니어봐. 알래스카 가본 적은 없지만 맛있긴 맛있네. 여기는 진짜 딱 한국 우리 휴게소 분위기가 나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스낵 먹을 수 있고 이렇게 기념품이나 뭐 먹을 거 파는 거. 근데 딱 정말 들어오자마자 이거 한국 휴게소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같이 볼까요? 여기 꿀 봐요, 여러분. 아우, 귀여워라. 백 퍼센트 beeswax. Mind your own beeswax. 어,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아, 이게 얼마냐면 삼구구. <laughs> 사불. 빵 발라 먹으면 되겠네. 아, 여기 조금 큰 게 있네요. 꿀. 바닐라 honey, 이거는 장인께서 만드셨다고 하는 가격은 십일 불 구십구입니다. Sugar가 들어갔네, 조금은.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Honey spoon. 저번에 저희 보여드렸었죠. 이거 그냥 애들 빨아먹는 거. 이거 커피 탈 때도 이거 있거든요. 이런 거 좀 괜찮다. 저는 이게 맛있는 것 같아요. Lemon honey. Lemon honey 좀 괜찮다. 이구구. 핫소스가 이렇게 파네. 리아리 아버님이 좋아하시겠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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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They're rocks, but yeah, these are real.
Rocks? 또 저희 따님은 돌을 좋아하는데 리아가 돌에 꽂혔네요. 야, 이런 건 홈쇼핑에서 <laughs> 파는 인형들. <laughs> 제발 인형은 좀, 어후, 정말.
It's only five dollars.
Only five, only 이런 거, only 이런 거 옳지 않아, 아리.
But it's amazing.
Only 이런 거 옳지 않습니다. Fried jelly? 어, 옳, 옳다고 생각하세요?
Please, please, yes.
괜찮으세요? 아,
Fine. I like.
그냥 계란 후라이를 드세요.
I just want gummies. I just want gummies, like in general.
What about this?
Gummy는 뭐 파는 건 다 파네. Kite구나. 우리 kite 가져왔잖아. 이 kite 하나에 이십구 구십구이야? 이게 십팔 불 구십구. 이거 shell 봤어? <laughs> 여기다가 보트를 만들어. Panama City Beach, Florida. 어, 여기 초가 이렇게 있는 건 좀 귀엽네. 아니, 제가 어제 souvenir shop에 갔는데 이 병 하나, 아, 이거 플라스틱이긴 하다. 그래도 뭐 나쁘지 않지. 근데 이게 삼 불이야. 근데 여튼 요거보다 더 작은 거 있는데 육 불에 팔더라고요. 제대로 바가지.
So if I get something for Letty, do I have to get something for Kylie?
음. 음흠. 어, 이거 떡 같다. 어, 난 왜 다 이런 게 떡으로 보일까? 떡이 더 맛있을 텐데. 어, 초콜릿. 우와. 와, 여기 리아 아빠가 좋아하는 게 파네요. 대박. 스리라차 소스인데 이게 hot salted sriracha chocolate. 이게 판다고 초콜릿 맛이? 와, 저는 이런 거는 또 처음 봤어요. 마가리타 맛이라는데. 아, 여기 초콜릿 있다. 어머, 웬일이야. 야, 여기 이 스리라차 소스에 초콜릿 버전이 파는구나. 어, 저기 맥주가 파네요. 오, 여기 봐. 여러분, 여기는 뭐 이렇게 핫소스를 되게 즐겨 먹나 봐요. 어, 이런 거가 파네. Beer salt. 그러니까 이거 술 마시면서 먹는 소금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뿌려가지고. 그쵸? 저렇게 뿌려서. 어. 이게 겉으로 봤을 땐 되게 그럴싸해 보여서 맛있을 거라고 막 마셨는데 너무 물맛이 기대와 다르게 나서 깜짝 놀랐었어요. 어, 이 아저씨 그림 잘 그리시는 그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아, 저를 두고 도망간 것 같아요. 나만 두고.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커피 스탠드랑 애들 슬러시 먹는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 미국 운전 오래 하다 보면은 이렇게 쉬잖아요, 휴게소. 그럴 때 맨날 먹는 코스가 똑같아요. 이렇게 제가 이제 잠깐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커피 마시고 그리고 이렇게 도넛 먹고 엄마들은 또 커피 다른 종류를 찾다가 아이들은 저기 앞에 있는 슬러시, 여기 이렇게 슬러시를 먹죠. 아니면 저기 앞에 있는 소다를 먹던가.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다 <laughs> 몸에는 안 좋은 음식 이렇게 많이 먹어요. <laughs> 많이. 그러면 정말 몸에는 좀 안 좋죠. 근데 애들을 달래주거나 좀 어른들도 운전 오래 하면 막 지치고 그럴 때 우리가 당 떨어졌다 막 그러잖아요. 건강에는 결코 좋은 게 아니지만 그런 걸 또 기분을 한번 확 올리는 거죠.
<laughs> 이거 귀엽죠, 여러분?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고르면은 여기에서 shakes나 smoothies를 이렇게 해주는 거야. Right?
And then chocolate chip.
Milkshake? Pick, peel, place. Okay? 선택하고 뚜껑을 연 다음에 여기다 놔주세요. 아셨죠? 골라주세요. Cookies and cream? 어, 이게 가장 무난해. 자, 됐다.
뭐야?
그리고 놓고 자,
Uh, regular? Thick?
Thick.
regular.
Thick is blizzard.
Okay, that's it. It's more like soft serve.
No, it's more like a blizzard. If it's thick.
Yeah. 오.
방금 빨리
네? 어, 진짜 이거 soft serve 아이스크림처럼 됐어. Wow.
I don't have Wi-Fi.
It's thick.
Cereal.
I like this market. Every time I come to Florida, let's come here.
아, sorry. <laughs> 그 집이라는 저기 들어가서 <laughs> busy. 하나도 안 busy했어. 열심히 그냥 사기만 했어요, 여러분. 여기가 snow crab이라는 게 되게 유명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원래 애들이랑 dolphins 그 돌고래 그거 <laughs> 보트 타고 보고 그 snow crab을 먹어보기로 했는데 가볼게요.
I don't have trauma. I just have a fear of heights.
I'm in fear. What's that ball?
여기 밤에 와야겠다.
There's an axe throwing place. Oh, deja vu. I just, I just, I dreamed of this place. Whoa, creepy.
Pier 있는 데 쪽으로 왔어요. 부둣가? 예, 그쪽으로 왔는데 여기에 쇼핑몰 같은 게 되게 많고 먹을 때 그리고 조그만한 그런 가게들이 다 집약적으로 아주 많이 모여 있네요. 지금 앞에 잠깐 보시면은 여기가 Pier Park라고 해요. 자, 여기 Pier Park인데 파나마 시티 비치 플로리다. 파나마 시티 비치 플로리다. 여러분 여기 기억하시고 딱 분위기가 캘리포니아 엘에이 쪽에 계신 분들은 잘 아실 것 같은데 그 삼가 산타모니카 삼가 딱 그 분위기예요. 저희가 이렇게 지나온 그 조그만 샵들이 막 옹기종기 많이 모여있던 데가 어, 저녁 때 노을이 지거나 불이 막 켜져 있으면 예쁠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 여기 한번 차로 돌아왔잖아요. 근데 제가 걸어서 지금 와봤거든요. 아, 느낌이 좋네요.
Less salty. 여기 정말 이 pier 다리까지 보니까 그 산타모니카 비치랑 정말 정말 비슷해요. 그런데 모래가 달라요. 모래가, 아, 이거 제가 보여드릴 수 있을까? 지금 이렇게 모래시계 안에 들어가는 모래처럼 이렇게 부드럽죠. 와, 정말 신기하다. 뭐 저는 잘 모르지만은 아무래도 이쪽이 허리케인도 있고 하다 보면 바람이 되게 센 지역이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막 창문도 무겁고 그냥 문도 무겁고 <laughs> 모래도 다 해류에 갈릴 대로 <laughs> 갈려서 되게 미세한 것 같아요. 그래도 또 그렇게 허리케인이 올 때는 무섭고 막 거친 것 같아도 이렇게 좋은 또 선물을 받네요. 그쵸? 아우, 좋네요. 간만에 바다 오니까 너무 좋고 날씨도 따뜻해서 너무 좋아요.
But this is the type of beach I wanted to come to.
Because it has sand on it.
아니 뭐 새로운 데만 가면은 다 <laughs> 자기네들이 정말 와보고 싶어 했던 데래.
어?
아, 아 이거는 정말 모양이 너무 귀엽다. 이쁘고, 그치?
엄마, 아리는 이거 찾았다?
응. 아, 아리도 것도 귀엽네.
I wanna put my shoes in.
여러분, 여기 이게 지금 jellyfish 죽은 애거든요. 그 해파리. 여기는 저희가 있는 beach보다도 더 많은 것 같아요. 근데 혹시라도 이런 거 보면 아이들은 신기해서 막 건드려보고 그럴 수 있는데 여기 그 촉수라는 거 있잖아요. Tentacles. 그런 거를 쏠 수도 있으니까는 아이들은 건들지 않게. 에리, 우리 들어갈 거야. 아리.
배고파.
저희 이제 점심 먹으러 왔고요. 짜잔. 자, 조기. The Seafood and Oyster Bar이라고 하는데 같이 가서 먹어보고 얘기 드릴게요. 어, 아, 여기 메뉴가 이렇게 있네. 그냥 한번 들어가 보죠. 와.
여기 봐, 진짜.
음, 여기 바가 있고. Yes. 아리 다리 똑바로 앉아.
Wait, is it? That rainbow thing.
I'm making a bracelet since Dad doesn't like bracelets.
자, 여러분, 아, 저희 여기 아까 식당 잠깐 본 것처럼 그냥 꽃게랑, 꽃게라고 하니까 <laughs> 조금 이상하다. 아무튼 게랑 저희 그 새우 먹으러 왔거든요. 오늘 날씨가 좀 바람이 불고 흐린 편이라서 애들을 바깥에서 앉고 싶다고 해서 그냥 앉기는 했는데 안쪽에 창가 쪽에 앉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창가 쪽 자리가 이제 사람들 많은 자리 테이블만 있고 이제 또 저희 한 네 식구 정도 앉을 자리는 꽉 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바깥에 온 거예요. 근데 날씨가 이게, 이게 재킷을 입으면 약간 끈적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쌀쌀하기도 하고, 여튼 또 음식이 나오면 다르겠죠.
Mama, I forgot how to braid.
바람에 음식이 좀 식으면은 그렇잖아요. 이거는 그냥 경치를 즐기면서 먹는다, 이런 기분으로 먹어볼까 해요. 애들은 지금 여기서 뭐 이렇게 줬어요. 이런 거 주는 이유 잘 아시겠지만은 어, 음식 나올 때까지 뛰어다니지 말고 조용히 앉아있어.
Can you hold it like that? Yeah, keep holding it.
<laughs> 이런 의미인 거죠. 야, 이거 냅킨이 다 날아갈 것 같아.
Mama, how do you braid?
여기를 먼저 여기를 잡아줘야 돼. 이렇게. 이게 왁스거든요. 그러니까 촛농 같은 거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촛농. 촛농. 그래서 아리가 여기를 중심을 잡고 이렇게 하나씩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따는 거야. 날씨가 좀 흐려요. 근데 또 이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뭐 다 내 맘대로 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도 또 이렇게 즐겨보는 거지 뭐. 자, 다 했습니다.
Thank you.
재킷을 입기엔 좀 덥고 이걸 입어야지.
어, 빨리 나왔다. 근데 그치?
Yes. Yes.
It came with pink.
There you go. Okay. Let's dig in. 맛있게 먹읍시다.
네.
Yeah.
어, 이거 아빠가 좋아하겠다.
Marinara sauce, yeah?
Okay. So this is for 아빠. 음.
First claw cracks.
Alright, it's whipped buttercup.
Okay.
알래스카 맛만 아니어봐. 알래스카 가본 적은 없지만. 우! 찌른 찌른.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긴 맛있네. 뭐라고 못 고르겠어요. 맛있어서. 와, 이거 봐.
Oh,
이렇게 버터를 찍어서.
this is hard to crack.
음,
Mm-hmm.
음. 아, 너무 짜지 않아서 괜찮네. 그리고 되게 맛있다. 살이 많, 많아서. 아리야, 이거 먹어봐.
음, 맛있다.
근데 가격 대비 나쁘지 않아. 야, 이거 봐. 이렇게, 이렇게 발라서 먹는 것이죠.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버터에 찍어서 이렇게 엄마가 줄게, 아리야.
Make sure to eat
이거 먹어봐.
Thank you.
음흠.
음. 자, 새우 좀 먹어보자. 이 소스가 약간 매콤하니, 그러니까 우리는 초고추장 찍어 먹듯이 이들도 여기에 많은 <laughs> 그런 양념을 찍어서 이렇게 아니면은 뿌려서 먹는데, 자, 새우는 이렇습니다.
Wow.
음. 아니야. 아, 저기가 저희가 밥 먹은 식당이에요. 아, 갈매기. 날씨가 점점 흐려져. 이쪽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또 티셔츠를 파네. 이쪽, 이렇게 inside, 저쪽에 있어요.
I can't wait to go on my boogie board.
날씨가 점점 흐려졌어. 점점 점점 흐려져서 이쪽은 주택가. 저래야 하나요? 하리, 얼굴에 뭐 발라요?
Capsule.
캡슐 발라요? <laughs> 너무 열심히 바르시네요. 톡톡톡 발라도 되는데.
Yeah.
This one's a tart cherry serum. This one smells good. I don't know what it's for, but it smells <laughs> good. For other sunscreens, it usually turns my face really white and um, it like it's hard to wash off or it's stinky and stuff. But this smells good and it's easy to wash off.
저희 아이들이 이제 사춘기다 보니 특히 리아 같은 경우는 여드름이 꽤 많이 좁쌀처럼 탁 올라와서 이거를 한 두 달여 정도를 쓰니까 그게 이렇게 쏙 들어가더라고요. 혹시 또 궁금해 하실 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 씨이오 분께서는 그 화상을 입은 사람들 그리고 소방서 쪽에서도 또 좋은 이렇게 기부나 지원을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물이 너무 깨끗해. 아니, 차가워. <laughs> 여러분, 저희 이제 오늘 돌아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돌아가기 전에 아침에 잠깐 바다 보고 그리고 이제 체크아웃 하려고 하는데요. 주말 아침이기는 하지만 지금이 늦은, 어, 그 오전이 아니에요. 한 아홉 시? 아직 안 됐는데, 그런데도 주말에 이제 손님들이 많을 거를 예상해서 그런지 여기 벌써 파라솔이랑 이런 캐노피 같은 게 쫙, 쫙 있어요.
<laughs> 막상 가려고 하니 너무너무 아쉽네요. 그게 또 이렇게 여행이라는 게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가서 그때 가봤는데 또 한번 가볼까? 또 이런 마음을 갖고 추억으로 또 오는 거죠. 야, 진짜 너무 아쉽다. <laughs> 진짜 물 너무 깨끗해. 여러분 정말 여기 물, 물 좀 보세요, 물. 어, 너무 깨끗해. 어떻게 이렇게 물이 투명할 수가 있어.